안녕하세요, 몽스맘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슈바인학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쿡팩토리 슈바인학센입니다. 포장이 진공 포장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이 하나의 무게는 700g이에요. 그러니까 뭐 한 두 명 정도는 뭐 충분히, 두세 명이면은 뭐 맥주 안주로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인 것 같아요. 슈바인학센은 독일 남동부 뮌헨을 주도로 하는 바이에른주의 전통 음식으로 슈바인, 돼지고요. 학스는 무릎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돼지 무릎을 뜻하는 것이 슈바인학센이에요. 독일의 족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포장이 돼서 왔고요. 여기 보시면은 쿡팩토리에서는 또 자체 개발한 소스를 또 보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핫소스와 간장 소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보내주고 있는데, 매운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운 소스에, 매운 게 싫으신 분들은 간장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 슈바인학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가장 쉽게 오븐이나 프라이팬 아니면 에어프라이어기에 데워서 드시면 되고요. 차갑게 드시는 냉족발 있죠? 아이스바인으로 즐기셔도 되고요. 신선한 야채와 함께 슈바인학센만의 족불고기와 야채 겉절이를 곁들여서 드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요리도 하시더라고요. 김치찌개에다가 이 슈바인학센을 넣고 김치찌개를 해서 드셔도 맛있다고 합니다. 구입을 하시면은 취향에 맞게 조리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쿡팩토리만의 특징은 특별한 양념으로 속살까지 가득 채워서 부드러우면서 알맞은 간이 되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완전 조리가 돼서 나왔기 때문에 바로 썰어서 드실 수도 있는 편리함이 있어요. 저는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가족끼리 모였을 때 이 슈바인학센으로 맥주를 한 잔씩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맥주 안주로 슈바인학센을 준비를 할 거거든요. 오븐을 이용을 해서 구워서 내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슈바인학센 자, 맛있게 한번 오븐에 구워서 준비해 볼게요. 오븐에 구울 때는 온수 50도에 이 봉지째 넣어서 따뜻하게 데워준 후에 오븐에 넣어서 조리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오븐에 넣어서 겉면이 바삭하게 익도록 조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온수에다가 담궈서 다 부들부들해졌어요. 그 상태에서 제가 이제 오븐에다가 구워보겠습니다. 그리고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자, 로즈마리 홀을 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븐에다가 구울 거예요.
예열된 오븐 220도에서 20분이나 30분 정도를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슈바인학센을 지금 이제 오븐에서 꺼냈고요. 예쁘게 한번 담아서 내어보겠습니다. 학센과 어울리는 삼합이 있다 그래요. 슈바인학센과 삼합. 자, 슈바인학센, 맥주, 사우어크라우트 이 세 가지를 독일의 삼합이라고 한다 그러네요. 자, 여기 보시면 잘 구워졌어요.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야채도 제가 구워서 준비를 했고요. 간장 소스와 매운 소스, 그 다음에 레몬 크림 소스와 디종 머스타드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잘라볼게요. 어우, 지금 겉바속촉 너무 잘 익었어요. 일단 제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칼이 너무너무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지금 안에까지 다 양념이 배어 있어요. 껍질은 바삭하고요. 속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겉바속촉으로 너무너무 잘 익었어요. 들리시죠? 소리가? 뼈가 있어서 뼈를 발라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손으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고기가. 음? 아니, 굳이 소스를 찍지 않아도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
맛있다.
응?
음. 껍질이 맛있네.
사우어크라우트랑 같이 먹어야 돼. 이게 삼합이래. 독일의 삼합이래. 자, 이렇게 해서.
음. 음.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맛이 괜찮은데요?
슈바인학센 아주 속까지 다 양념이 다 잘 배어 있고요. 아주 맛있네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슈바인학센 추천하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자, 그리고 사우어크라우트라 맥주 슈바인학센 삼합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드셔보세요. 아주 맛있네요. 아주 맛있습니다.